바니 선생님입니다. 요번에 지른 교구가 있어요. 요번에 교구를 좀 많이 질렀는데요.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! 바로 제가 이번에 지른 게요. 짠! 요겁니다. 요거 로켓 교구인데요. 이렇게 가스리가 다 돼 있어서 언제 어디에서건 다 잘 붙어요. 자, 한번 볼까요? 일단 윤판에 무조건 잘 붙습니다. 1, 2, 3, 4. 짠! 보이시죠? 이게 완전 와우 와우 <laughs> 보이시죠? 와우. 네. 이것은 제가 더 빛이라는 교구 사이트에서 이번에 질렀습니다. 네, 더 빛이라는 곳인데요. 이렇게 너무 굉장히 예쁜 디테일, 그리고 일단 간결하지만 굉장히 잘 붙어서 너무너무 좋은 그런 로켓. 그리고 제가 진짜 진짜 우와 이거 꼭 사야 돼 하고 산 건데요. 바로 짠! 울랄라 교구였던 것 같아요. 울랄라 교구인데요. 이거를 어떻게 활용하냐면 일단 한번 보여드릴게요. What season do you like, everyone? Look carefully. 1, 2, 3. What do you see, everyone? <gasps> 이거 뭐 갖고 있었어? 오케이. 1, 2, 3. 네, 이렇게 해서 활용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요거를 붙이실 때는요, 이렇게 뒤에서 미리 이렇게 딱 해가지고 붙이고요. 그다음 친구들한테 보여줄 때는 바로 이렇게 딱 보여줄 수 있도록. 네, 이게 제가 이번에 세일해가지고 10,000원대에 샀던 것 같아요. 어쨌든 굉장히 괜찮죠. 이렇게 카드를 바로 보여줄 수 있고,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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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, 일단 어른이 저도 좋은데, 이게 왜 이래? 어쨌든 <laughs> 어른인 저도 좋은데, 네, 아이들은 어떻겠습니까? 네, 어쨌든 제가 굉장히 요번에 사고 너무 좋아가지고 하루 종일 요거를 갖고 놀았던 기억이 있네요. 네, 제가 더 좋아했어요. 근데 이제 퀄리티가 일단 너무 좋고요. 근데 여기 제가 좀 하다가 약간 뜯어졌는데, 어쨌든 네, 이렇게 아주 간결하게 됐어요. 여기에는 카드를 넣을 수가 있어요. 카드를 넣고 친구들한테 한 개씩 보여주실 때, 요거는 아무래도 주제에 들어가는 제 첫 차시, 두 차시, 그때 1, 2차시 그때 사용하시면 매우 좋을 것 같아요. 그냥 확대물을 보여줄 때 그냥 우리 계신비에서 꺼내는 것보다 이런 거 이용해서 보여주시면 굉장히 좋겠죠. 이것도 역시나 디테일이 이렇게 살아있습니다. 요즘 교구 판매하시는 분들은 싹 다 이렇게 너무 손재주가 진짜 좋으신 것 같아요. 저도 손재주가 좋으면 판매를 하고 싶지만 <laughs> 너무 안 좋기 때문에, 똥손이기 때문에 패스. 네, 어쨌든 저는 이렇게 그냥 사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쨌든 너무 괜찮죠? 네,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열심히 사재낀 <laughs> 교구들로 재미있고 신나는 영어 수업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의사항이나 또 요청하실 거 있으시면 제 메일 주소로 하시거나 아니면 댓글에 남겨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. 안녕!